안녕하세요, 박하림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 자, 김포 쇼골프 플라이스코프 스튜디오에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공지를 해드렸듯이 저를 이기면 여기 보시면 상품들이 있습니다. 자, 드라이버 헤드커버, 장갑, 볼, 모자, 뭐 경품 이용권 뭐 이런 것까지 다 드릴 거니까 스탠드백까지 오셔가지고 저를 이기세요. 그래서 오늘의 게임 방식은 무엇이냐면 플라이스코프 안에 있는 이식스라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비거리 대결. 그래서 뭐 여자분들 아마추어들 어떻게 이기냐, 나는 동네 프로인데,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백 미터를 드라이버로 <laughs> 칠 거고요. 백 미터를 원하시면 우드로 치겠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저를 이길 수 있게끔 무조건 저기 있는 상품을 하나씩은 가져갈 수 있게끔 해드릴 테니까 바로 참가자분들 모시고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시죠. 가시죠. 자, 다 퍼주는 골프 축제. 자, 첫 번째 참가자분 차보경님 모시겠습니다.
아우.
야, 첫 참가자분부터 엄청 미인이시다.
아, 안녕하세요. 아, 저 위례에서 왔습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위례요? 어, 그럼 위례면 조금 먼데 여기 김포는?
네. 한 시간 걸렸는데, 네, 프로님 만나 뵈려고.
네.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어, 구력이 어느 정도 되세요 지금?
저 삼 년인데 일 년 느낌?
네. 아, 삼 년이 되는 느낌? <laughs> 이거 모든 골퍼들이 이런 저기 밑밥을 이렇게 까니까.
아, 일 년 느낌?
네, 네.
음, 어, 팔십 할게요.
팔십이요?
네.
그러면은 다섯 번을 치셔서 가장 좋은 성적에 팔십 미터 근접한 걸로 하나를 하고요.
어, 좋아요.
저는 한 번을 칠 거예요, 기회가.
프로님 칠 때 구찌 되나요?
아, 저 완전 구찌 되죠. <laughs> 저는 구찌 환영합니다. 오, 잘 맞았어요.
잘 맞았어. 어, 안 돼. 어.
오, 팔십육 점 삼 미터.
아,
그러면 이제 육 점 삼 미터 갭이 있네요.
아유, 좋네요.
저는 뭘로 칠까요?
드라이버로 치시면.
아, 네. <laughs> 저는 원하시는 걸로 쳐드릴게요.
와, 대박.
여러분들 정말로. 네.
대박, 대박. 와! 오, 뭐야! <laughs> 어머!
어떻게 내가 이겼어? 어? 아, 어떻게 내가 이겼어? 어?
아, 피도 눈물도 없고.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아, 제가 이겼어요.
너무 잘 치셨다.
칠십오 점 구 미터로 칠십육 미터를 쳤어. 야, 딱 한번 드라이버를 원했는데 제가 이겼습니다.
아.
아, 어쩔 수 없네요. 제가 이게 져주고 싶었는데 첫 참가자부터. 아, 이거는 자, 제가 장갑 첫 참가자분이니까 요거는 이제 모자까지.
어우, 뭐, 뭐, 주네요. 헉, 어머, 감사합니다.
네, 모자까지. 타석, 저 쇼골프 타석 이용권, 엑스골프.
어.
이것도 전부 다 첫 참가자시니까.
아, 이것도 아, 첫 참가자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어, 어머, 어머.
와, 첫 참가자분이니까.
어머, 아유, 감사합니다.
어? 자, 고생하셨습니다. 네.
잔인하게 드라이브를 쳤는데 우연치 않게 제가 이겼어요. 자, 두 번째 참가자분 모시겠습니다. 두 번째 참가자분. 네. 긴장하지 마시고. 어디서 오셨어요?
광명에서 왔습니다.
광명이요?
네.
아, 광명이면 그래도 가깝네.
네.
구력하고 핸디가 혹시 어떻게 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어, 한 사 년 정도 친 것 같아요.
핸디는?
핸디는 구십 초반.
구십 초반? 아, 구십 초반이면 엄청 잘 치시네요. 제가 뭐까지 칠지 생각해 보셨어요?
네, 저는 퍼터.
퍼터로?
네.
<laughs> 아니, 퍼터는 빼줘야지. 퍼터는 저기 뭐야. 퍼터는 망가져요. 네.
네. 저 우드 삼 번.
아, 삼 번 우드로?
네, 네.
네. 어, 좀 잘 맞았어요, 지금. 몇 번 치셨나요?
피 쳤어요.
와, 피칭! 와, 백십일. 와. 여자분이 피칭을 치는데 백십일. 와, 진짜 드라이버 한 이백 가시겠어요. 그쵸?
네, 그래도 잘 맞으면.
아, 네. 엄청, 그러니까.
저 그럼 채 바꿀게요.
네.
저 사십 번.
마음껏 바꾸셔도 됩니다. 자, 광명의 딸, 자출 파이팅! 자. 오, 잘 맞았어요.
됐다.
이야. 어, 내려왔어. 아, 구십구 점 사. 야, 영 점 육. 와, 역시 최고의 샷. 야, 장난 아니에요. 와, 이게 더 잘 맞았다. 이거는. 이거 핀에 붙었다, 진짜.
와.
와. 아, 그래도 영 점 육. 오. 최고 기록. 이거 어떠신 것 같아요? 굉장히 정확한 것 같아요?
네, 아, 굉장히 정확한 것 같습니다.
아, 네. 백 미터.
이십. 아, 센다. 와.
축하드립니다. 자, 광명의 딸! 광명의 딸 장수! 자, 십구 장갑, 볼, 타석 이용권, 우드 커버, 드라이버 헤드 커버, 모자까지.
아우.
네, 코브라 모자까지 드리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진짜 다 퍼주죠?
네.
네, 광명의 딸! 화이팅! 조혜영님, 어디서 오셨어요?
전 바로 옆에서 왔어요. 김포에서 왔어요.
아, 바로 김포? 아, 여기, 여기로, 여기로 맨날 여기 와서 연습하시겠네요.
아니요, 저는 거의 골프장을 많이 더 다녀가지고, 네.
네. 아, 오히려 필드만 다니신다고?
네.
몇 미터 치실 건가요?
멀리 치고 왜, 프로님이 웨지를 치시는 걸 선택을 하고 싶어서 저 둘 다 <laughs> 드라이버로 백오십을 갈까요?
저 웨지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네, 드라이버 백오십. 오, 잘 쳤어요. 야, 마지막에 가나요?
어! 어!
백오십!
백오십일 점 오! 야, 일 점 오 미터. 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그러면 저는 웨지를 칠게요. 웨지 치, 웨지 치면 되잖아요. 백오십 웨지. 네.
네.
제일 낮은 게 저는 오십팔 도거든요. 자, 오십팔 도로 칠게요. 아, 너무 떴어요. 네, 세게 치려고 그랬지만 축하드립니다. 네, 사골이 안 났어요. 네. 야, 혜영씨. 야, 김포의 딸.
김포했다.
아, 네, 김포의 딸 혜영씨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참가자분 정효선님 어디서 오셨습니까? 어디서 많이 뵌 분인데. 네. 낯이 익네요.
하남에서 왔습니다.
네?
하남이요.
하나.
네.
아, 드라이버 들고 오셨어요?
아, 네.
백오십 치시려고?
아니요, 백이요. 백이요.
드라이버로 백을 친다고?
네. 혹시 보이십니까? 여기 제 해골이 많이 울고 있습니다. <laughs> 제 실력이 어떤지 아시겠죠?
아, 해골이 옆으로 삐뚤어졌어요.
<laughs>
이렇게 기스가 <laughs> 이렇게 돼가지고. 아, 구력이 어떻게?
아, 예. 제 모든 구력은 한 십사 년?
네. 아, 십사 년 차.
네. 십사 년 차 똑딱이 하고 있습니다.
구력 십사 년 차인데요.
몇 메타, 몇 메타?
백이요.
드라이버, 드라이버 백. 네, 네, 드라이버 백.
드라이버 백? 드라이버가 백밖에 안 돼요? 백십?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백십까지 혹시 안 되시나 해서.
도전할 수 있죠. 런 쳐서 할 수 있어요.
그쵸?
네네.
그럼 백십으로.
그럼요.
아, 그럼 바꿨습니다. 드라이버. 자, 자존심이 있다. 난 십 미터 더 보내겠다.
그럼요.
네. 드라이버 백십!
백십 가능하죠.
그렇죠. 가능. 자.
어깨야, 백십이야.
네.
<laughs> 어깨야, 백십이야.
아, 이거 오, 괜찮은데? 오, 괜찮아. 벙커가 잡아주면 백십 따라.
백십.
오, 백십 점 육! 야! 옆으로 가도 상관없다. 백십 점 육! 그럼 저는 뭘로 칠까요? 네.
드라이버로.
아, 드라이버 백십.
드라이버로. 네.
똑같이. 네. 야, 백십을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진지하게 칠게요. 아, 아, 진짜로 지금 나는 진짜로 이기고 싶었어. 어깨랑 협의 대신 안 되는 사람이랑 나는 이게 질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근데 바운스가 안 좋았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드라이버로 프로님을 이긴.
아, 네, 그럼요. 네, 뭐 이겼습니다, 저를. 네, 자랑하고 다니셔도 돼요. 네, 나중에 선물 드리겠습니다. 우드 커버, 헤드 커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력이 십사 년 만에 오늘 한 차시 그냥 바로 협의가 됐어요. 아, 너무 축하드립니다. 다 퍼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몇 살이세요?
열여덟 살.
열여덟 살. 네. 주니어 선수야, 아니야? 지금 빨리.
아니, 아니요.
아니야?
네.
아마추어? 그냥?
저희 시작한 지 삼 개월 됐습니다.
아, 삼 개월! 아니, 포스 봐봐. 지금 미국에서 건너왔어, 지금.
백오십팔.
아, 유학 갔다 온 것 같은데? 말투도? 약간? 아니, 선수 중에 가장 존경하는 선수.
아, 김주현.
아, 김주. 어, 닮았어. <laughs> 봐봐, 닮았어. 김주현 프로랑.
삼 개월 스윙이에요. 그래서 일찍 시작해야 돼, 골프는. <laughs> 봐봐. 와, 백오십오. 야, 삼 개월 거짓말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이야. 와, 이 점 일 미터. 백사십칠이니까 이 점 일. 자, 스윙이 너무 이뻐. 지금 골프 선수 하려고 하는 거야?
그러려고.
그러려고?
네.
내가 봤을 때는 하루에 볼을 이천 개씩 쳐.
네. 예.
일 년간. 네. 어? 그러면 성공할 수 있어. 채마다 이백 개씩 쳐. 하루에. 어, 그러면 돼. 모든 클럽을. 나 뭘로 칠까?
드라이버로.
드라이버로?
네.
야, 잔인하다. 나는 다 잔인해. 어? 아, 크다. <laughs> 크다. 파이팅! 자, 장내 우리 와, 너무 잘 배웠어. 자, 이천 개씩 쳐야 돼. 자. 남들 같지 않아. 이거 자, 여기 놓고. 파이팅! 파이팅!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쇼골프 화이팅!
파이팅!
플라이트 스코프 화이팅!
파이팅! <laughs> 자, 자, 다음 이벤트로 가시죠. 자. 어, 간략적으로 어, 제가 오늘 이벤트는 어떤 거냐면 플라이스코프를 런치 모니터를 이용해서 여기 지금 화면 보이잖아요. 비거리는 상관없이 똑바로만 치면 돼요. 똑바로. 도전! 자, 도전!
도전!
오! 어, 영 점 삼! 바로! 어디서 오셨습니까?
아, 화곡동에서.
화곡동 바로 옆에서. 자, 축하드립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뜻밖의.
야, 한 번에. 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아유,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꼭 하겠습니다.
<laughs> 자, 두 번째 참가자분. 다현이 구력 어떻게 되세요?
아, 구력 일 년 됐습니다.
핸디!
핸디 구십입니다.
어우, 일 년에 구십이 엄청 잘 치시는데? 탑볼인데? 네.
데이터 안 나올까요? 아, 일 점 일, 일 점 일, 일 점 일.
아니, 나, 아우, 일 점 일! 야, 탑볼. 야, 근데 그게 있어요. 탑볼 치면은 똑바로 가. 네.
네, 네.
성공! 야, <laughs> 성공! 아, 그냥 막 줍니다, 저희들.
아, 대박.
자, 자, 이것도 가져가세요.
아, 네.
자, 사석이 형 거, 여기 많이 와서.
아, 감사합니다.
자.
네, 구독돼 있습니다.
아, 네. 구독, 구독 안 하면 뺏어요. <laughs> 아, 야, 미래의 골프왕. 어디서 왔어?
저 원종동이요.
어디?
원종동이요.
몇 살이야?
저 열세 살이에요.
열세 살? 열세 살 국민학교 육 학년? 아니, 초등학교, 국민학교래. <laughs> 초등학교 육 학년? 저도 국민학교 세대라. 자, 초등학교? 얼마나 됐어, 골프 친지?
한 이 년 정도 됐어요.
이 년?
네.
이야, 골프왕. 몇 타 쳐?
팔십 한 팔십 개 쳐요.
팔십 타? 팔십 타? 오, 잘 친다.
오, 일부러 top ball을 치는 것 같아요. 아, 영 점 구 성공! 뭐가, 뭐 갖고 싶어? 요거 가질래? 요거 가질래? 드라이버, 그렇지. 드라이버. 자, 너는 두 장 연습 많이 해. 자, <laughs> 연습 많이 하고. 얼마나 됐어요? 일 년? 실구력이? 알겠습니다. 네. 야, 준비되면 바로 치면 됩니다. 천천히. 오, 좋아, 지금. 어, 이 점 일 성공! 자, 성공! 아, 자, 특별히 볼도 이거 많이 쳐. 자, 볼도. 자, 또 왔어? <laughs> 또 왔어. 구력이 삼 개월 됐대요. 근데 수익이 너무 좋아. 이름이 뭐라 그랬지? 기범아, 넌 이백 이상 쳐야지 준다. <laughs> 어이, 잘 배웠어. 아, 오, 영 점 육이야. 오, 이백십육. 살짝 깎였는데. 성공! <laughs> 자, 아까 뭐라 그랬어?
예?
프로님이 아까 뭐라 그랬어?
손님이요?
어.
하루에 이천 개씩.
그렇지. 골프 선수 하고 싶으면 이천 개씩 쳐, 하루에. 알았지? 어, 그래. <laughs> 다음 분. 네. 구력이 어떻게 되세요? 삼 년이요? 준비되시면 시작하세요. 네, 바로. 오, 좋아요. 좋아요. 잘 쳤어요. 일 점 삼. 이야, 축하드립니다. 자, 일단은 다섯 건 하고 드라이버요. 자, 그리고 장갑 몇, 몇 호 끼세요? 십팔. 네, 여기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 예. 구력. 구력. 아이언만 이겨? 드라이버 아직 안 배웠어요? 드라이버 안 배웠어? 그러면 사 점 영 줍니다, 저는. 네, 사 점 영. 자. 아, 그렇지. 이 정도. 살짝 밀어치는 느낌. 아, 이 정도. 축하드립니다. 네. 드라이버 이렇게 치면 돼요. 붕어빵이네요. <laughs> 붕어빵이에요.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참가자분. 구력이 어떻게?
레슨 없이 혼자 그냥.
독학. 아, 역시 우리 독학. 자. 오, 그렇지. 좋아요. 성공. 네, 드라이버 커버. 자, 이야. 몸이 또 비거리로 한번 갈까요? 사장님은?
아니요, 그냥 똑같이 하겠습니다.
똑같이?
저 초보라서.
초보? 드라...
박하림 프로님 영상 보면서 공부하고 있어요.
아, 진짜요? 이게 삼백 칠 것 같은데? <laughs> 제가 봤을 때는 느낌이 삼백 칠 것 같은데? 구력 어느 정도 됐어요?
그리고 한 일 년 육 개월.
아, 일 년 육 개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툭 쳐도 삼백 갈 것 같아요. 지금 피지컬이. 캐리로 그럼 이백오십 할게요. 캐리 이백오십. 기회는 한번. 네. 우와! 우와! 이백오십오 캐리! 와, 대박이다. 야, 역시 피지컬이. 네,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약속한 대로.
영상 들어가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 경무하시고. 네. 야, 그럼 일 년 했는데, 야, 비거리가, 우와, 정타율. Face to face도 이 점 영. 이야. 안녕하십니까? 네. 어디서 오셨어요?
골린이요? 드라이버 배우셨어요? 드라이버 배우셨?
남편 표 골린이.
아, 남편표 골린이? 아, 남편분한테 레슨 받으시는구나. 네. 구력은?
일 년.
아, 일 년? 네, 쳐보세요. 그러면. 이야, 살짝 왼쪽이다. 잘 치시는데? 일 년 되셨는데? 오, 일 점 삼! 성공! 바로! 그냥, 바로! 네, 바로 성공! 자. 제가 봤을 때 남편분보다 스윙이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여기 거, 다음 참가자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자, 어디서 오셨어요?
아, 저 목동이요.
아, 목동 가까운데. 자, 구력은?
어, 이 년 조금 안.
아, 일 년. 드라이버 배웠, 배웠죠?
아, 그럼 이 년 조금 안.
이 년. 드라이버 자, 배웠죠? 잘 치시죠? 아, 네, 치세요. 그러면. 오, 이거 된 것 같아. 아, 영 점 칠. 와, 성공! <laughs> 아, 근데 보니까 되게 긴장했죠, 지금? 네, 여기서 보니까 막 어디서 막, 아, 이렇게 돼서. 자, 드라이버 커버, 헤드 커버, 우드 커버. 드라이버가 낫겠죠? 네, 이거 마지막이에요, 이게 <laughs> 드라이버는. 아니. 아, 제가 봤을 때 구력이 좀 얼마 안 됐어요? 네. 드라이버 배우셨죠? 네, 알겠어요. 긴장하지 마시고. 오, 이 좋다. 나쁘지 않은데 살짝 왼쪽이긴 한데. 아, 일 점 오 성공! 네, 성공. 네, 축하드립니다. 자, 타석 이용권. 자, 볼 두 개 드릴게요. 그리고, 자, 우, 모자. 네, 여기다 가져가세요. 네, 모자. 네. <laughs> 다음 참가자분. 안녕하십니까?
네.
어디서 오셨습니까?
근처에서 왔습니다.
아, 근처에요? 네, 화이팅! 바로! 네. 구력은?
삼 개월이요.
아, 삼 개월. 드라이버 배웠어요?
조금 배웠어요.
얼마, 레슨 몇 번 봐서 드라이버로? 이 주에 삼 주? 아, 알겠어요. 자, 삼 점 오 줄게요, 그러면. 삼 점 오. 자, 삼 점 오. 오, 괜찮을 것 같아. 두 번. 아, 육 점 삼. 마지막 한 번. 빈스윙을 하라니까. 빈스윙 안 해요? 안 할 거야? 알았어. 야, 남자다. <laughs> 오, 좋아. 아, 삼 점 구. 봐봐, 빈스윙 했으면 성공했지. 실패! <laughs> 자, 여기 놓고. 자, 그래도 볼 하나.
예.
네, 요거랑 볼 하나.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습니까? 일산. 어, 일산 여기 좀, 아, 가깝구나. 아, 여기 다리 하나만 건너면 되는구나. 네. 골프 여기까지 오시는 이유가 있어요?
이용권
아, 여기가, 아, 일산에, 일산도 골프장 많잖아요. 아, 여기가 좋아서. 아, 네, 알겠습니다. 쇼골프 화이팅! <laughs> 자, 올해 드라이브 배웠죠?
신랑한테.
시, 저기 필드 갔다 오셨죠? 한 번? 사 점 영 드리겠습니다. 자, 사 점 영. 자, 사 점 영.
아이고, 아쉽다. 육 점 구야. 자, 그래도 요거랑, 요거랑 장갑 혹시 사이즈 맞, 몇, 몇 개세요? 그러니까 십팔로 드릴게요. 요걸로. 음. 구력이 어떻게 되세요?
저 이제 한 육 년.
육 년?
네.
핸디가?
한디 한 구십 대 정도.
구십 대?
네.
알겠습니다. 자, 드라이버, 어우, 볼 잘 치게 생겼어. 자, 볼 잘 치게 생겼어. 어. 요? 괜찮아? 오, 일 점 사! 성공! 야, 남자네. 비거리까지. 자, 자, 볼. 두 개. 네. 자, 모자. 자, 모자까지. 자. 야, 나머지 참가자까지 다 하셨는데요. 제가 특별 게스트 한번 저를 응원해주는 제 동생이 있거든요. 자, 건프로! 건프로 이 점 영 갑니다. 자, <laughs> 자, 건프로. 내, 내 걸로 치든가, 내 걸로 치든가. 권혁태 프로, 저희, 저희 아카데미 삼성정 수석 프로님이에요. 자, 오늘 오셨는데, 뭐, 뭐, 뭐 있어?
뭐, 뭐 줘요?
자, 이거, 어, 귀여워.
아, 커버, 커버.
어, 커버.
어, 모자, 모자.
어, 모자, 모자랑. 자, 이백칠십 갈까?
이백칠십!
그래, 이백칠십에 이 점 영 가자. 자, 저희 수석 프로님. 네, 삼성정 가시면 있습니다. 이백칠십에.
이백칠십.
아, 그렇지. 이 점 영. 좋습니다. 오, 자기 채가 아니야. 아, 살짝 열렸어, 지금. 어, 이 점 칠. 그래, 이백오십사인데. 그래도 두 번 있으니까 천천히 쳐. <laughs> 그래, 이백칠십.
이백칠십!
아, 캐리 이백육십 가자. 아우, 나쁘지 않은데?
이백칠십! 아!
이백칠십, 이 점 사야. 이 점 사. 이백칠십사.
이 점 영이야?
어, 이 점 영 보이지.
뒤에는 세 번?
어, 마지막. <laughs> 마지막. 마지막. 자, 하나로 갈까? 그러면 캐리 이백팔십 갈까? 이 점 이백칠십에 이 점.
이백팔십 하겠습니다.
이백팔십. 자, 역시 프로는 프로다. 자, 어, 좋아. 자, 건프로 이백팔십 가자. 어, 잘 맞았어. 원래 되게 장타거든요. 야, 이백칠십삼에 삼 점 사면 거의 똑바로 간 거거든요. 어, 프로. 자, 네. 아쉽다. 자, 아쉬워. 연습해.
네.
자, 이제 쇼골프 와서 연습해.
네.
자, 연습해. 자, 두 개 줄 테니까 연습해.
아, 감사합니다. 하나, 하나만 더.
자, 하나만 더. 자, 연습해. 알겠지? 자, 저도 한번 할까요? 저도 저거 하나 타가야지. <laughs> 저도 이백칠십에 이 점 영 한번 도전할게요. 딱. 아, 거의 똑바로 갔어요. 네. 아, 영 점 이 나왔는데 이백육십이야. 아. 여기서, 여기서 끝내야 되는데. 이백칠십 갔어야 되는데. 아, 아쉽다. 저, 저도 실패한 걸로. 경품 추천하기 전에, 어, 평소 골프나 아니면은 뭐, 오늘 한 거에 대해서 뭐 face to face나 궁금하신 거 있으면 질문을 딱 세 분만 받겠습니다. 질문. 어떤 거?
제가 골프를 늦게 시작했잖아요.
열여덟 살이 뭘 늦기 시작해?
어? 아, 선수로서? 아, 선수로서. 자,
늦어도 괜찮은지.
열여덟 살에, 나는 몇 살에 시작할게? 난 열아홉 살에 시작했는데. <laughs> 난 열아홉 살에 시작했어. 그래서 괜찮아. 어, 충분히 아까 삼 개월 동안 치는 거 보니까 엄청 잘 쳐가지고, 그거는 이제 엄청 본인이 하루에 이천 개씩 치면, 남들은 초등학교 때 치는 애들은 하루에 천 개도 안 치거든? 하루에 이천 개씩을 일 년을 쳐. 그러면은 그걸 다 따라잡는 거야. 그럼 돼.
백, 백스윙 할 때 스피드가 엄청 빠르거든요. 아까 보시, 예.
아까 보셨죠? 엄청. 제 흉내 한번 내볼게요.
예전에 더 빨랐는데, 예.
이렇게 흉내. <laughs> 이렇게 쳤거든요. 네.
천천히 하는 그걸 몸에다 익히려면 어떻게 연습해요?
천천히 하는 거요?
예.
요즘 저기 뭐야, 많이 있잖아요. 저기 뭐야, 김밥, 떡볶이, 저기 무슨 세트, 짱구 세트 그런 것도 있고, 본인이 이거는 천천히 하는 거는, 이거는 약간 멘탈적인 게 되게 강해요. 그러니까 습관적인 거랑 멘탈적인 거랑 있고, 저도 이제 제 유튜브를 보면은 제가 드라이버 레슨할 때 굉장히 많이 얘기하는 게, 자, 보시면은 템포가 이렇게 치고 공 올라오면 그 바로 치죠. 안 봐도 비디오예요. <laughs> 네. 왜 이렇게 뭐 이렇게 하루 치잖아. 이렇게 계속 치면 이렇게 치지 마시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습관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은 자기가 갖고 있는 습관이 무의식 중에 나와요. 근데 그 무의식 중에 하는 거는 연습을 어떻게 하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아이언을 치던 드라이버를 치던 이거는 기술적인 게 아니라, 만약에 이거 하나 놓고, 자, 놓고 예를 들어서 하나 쳐요. 드라이버를 빵 쳐요. 하나 빵 치면 공 날아가는 거 보고 저는 뒤로 빠졌으면 좋겠어요. 모든 아마추어들이. 모든 아마추어들 보고 이렇게 보면은 타석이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거의 약간 조금, 그래서 이제 필드 나갔을 때 가장 어려운 게 뭐예요? 에이밍 잡는 거. 그러니까 똑바로만 치지 말고 여기서도 에이밍을 이쪽 철탑으로도 쳤다가 약간 안 걸리는 선에서 약간 내가 계속 어, 타겟을 변경하는 연습을 연습장에서도 하시고, 그리고 하나 치고 뒤로 빠져서 내가 잘 치면 왜 잘 쳤는지, 못 치면 왜 못 쳤는지. 그러니까 이 박스를 벗어나는 게 좋아요. 가장 쉽게 얘기해서, 그러니까 만약에 쳐요. 빵 쳐. 빵 쳐. 나가. 그 다음에 보고, 그래서 한 발짝 나가면 여기서는 공만 올라오는 것만 바라보고 있잖아. 그러니까 공만 올라오는 거 바라보는 게 아니라 빠져서, 아, 내가 약간 슬라이스가 났구나. 그럼 본인들이 다 아세요. 아, 내가 약간 이렇게, 이렇게 가는지 아니면 뭐 땡겨 쳤는지 이렇게 다 아시니까, 아, 요것만 하지 말자. 그렇게 해서 다음 샷 들어가고, 그렇게 하면은 백스윙이 좀 천천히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되게 간단한 팁인데, 이건 연습 팁인데, 빈스윙 하기 전에 이거는 거의 칠십 타 이상, 이상 거의 한 팔십 타 정도 쳐도 이걸 잘 못해요. 되게 단순한 건데. 여러분들 제 말을 저기 아니라고 생각하겠지만 백스윙 들고요.
헤드 보세요, 헤드. 헤드를 못 봐요, 대부분의 아마추어들. 그러니까 빈스윙을 할 건데 백스윙을 들고 헤드, 헤드 이렇게 다운스윙 천천히 해서 이렇게 치지 말고 이렇게 하세요. 그러면 다 이렇게 내려와요. 다 풀려서. 백스윙 들고 헤드를 봐요. 내려오는 길을 봐요. 그러면 내가 인에서 아웃으로 나오는 길을 보는데 이 헤드를 볼 수 있고 이걸 풀어서 여기까지 해서 고개를 풀 수 있는 분들은 거의 없어요. 제가 이거 그대로 얘기해서 해도 이렇게 돼요. 이렇게. 거의 풀려요. 그러니까 집에서 뭐 볼 많이 치는 것보다는 천천히 들어서 헤드 내려오는 길 보고 내가 인에서 아웃 치고 싶거나 손목이나 이런 거 유지하고 그 다음에 스퀘어 맞추고 스퀘어 맞췄을 때 여기도 조금 더 하나 더 나가면 몸의 포지션 너무 막 열리거나 아니면은 너무 많이 어깨가 앞으로 들어가지 않게 포지션 맞춰서 그냥 반듯하게. 그래서 요렇게 해서 그냥 가볍게 둥 치면 거의 똑바로 가죠. 여기서 이제 단계 단계 가면 돼요. 그러니까 비거리를 늘리거나 드라이브 쳤을 때 저도 요, 요것뿐이 안 쳤잖아요. 그럼 요렇게 치고 그 다음 샷은 요거보다 조금 더 세게 놓고 헤드 보고 천천히 내려오고 보고 요거보다 조금 더 세게. 그러면 이제 몸의 밸런스하고 정렬이 잡혀가요. 근데 거의 대부분 아까도 좀 세게 공만 엄청 치잖아요. 한 시간에 한 삼백오십 개 치시죠? 네. 백 개 쳐도 <laughs> 그렇게 치시면 안 됩니다. 그냥 천천히 요렇게 연습해 보세요. 네. 다음 분 질문. 네, 질문.
저 같은 경우는 하체가 굉장히 약한데 어, 그런 하체 약한 골퍼들이 어, 참고하면 좋은 그 스윙 궤도나 힘 빼는 방식이 되게 궁금하거든요.
네. 네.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하체나 중심을 잡는 거는 쓰면 됩니다. 많이. 많이 서서 많이 쓴 다음에, 쓴 다음에 내가 조금 조금씩 잡아 들어가면 돼요. 마무리 짓고 경품 바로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다려서 마치겠습니다. 자, 볼부터. 너 언제 썼냐? 권혁태! <laughs> 너, 아, 참가했지? 어, 어, 아, 저희, 네, 네, 참가해.
아, 네, 잘 쓰겠습니다.
야, 이건 반납해, 그러면. 자, 네, 여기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백사이님, 볼, 박민전님, 자, 김도영님. 자, 축하드립니다. 아예 축하드려요. 네, 우드 커버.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똑같은 것만 가져가는 것 같아요.
똑같은 거? 그럼 내놔. 안 가져가. 그래? 자, 원 포인트. 자, 넣고. 자. 아, 정순원님. 와, 축하드립니다. 자, 레슨 바로 시작할게요. 아마추어들이 처음에 시작을 했을 때 슬라이스로 되게 많이 고생해요. 되게 중요한 게, 가장 중요한 게 어드레스가 가장 중요해요. 드라이버는 그립이 가장 중요한데 그립 바꾸면 아예 못 쳐. 그러니까 어드레스 바꿔드릴게요. 자, 어드레스. 동. 무릎만 살짝. 외우세요. 백스윙 들고 헤드 보면서 아까처럼 자, 내려보세요. 천천히. 어디, 수도. 어디로 와요, 헤드? 그쵸? 이거는 만 명 시키면 구천구백 명 이렇게 해요.
타겟. 봐봐. 훨씬 좋아졌죠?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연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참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플라이스코프와 함께한 다 퍼주는 골프 축제. 자, 여기는 김포 쇼골프였고요. 지원은 김포 쇼골프와 함께 플라이스코프, 네, face to face 게임. 자, 이상 박하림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